안녕하세요. 러브골프 시청자 여러분, 박매니저입니다. 최피터님, 요즘 날씨가 풀려서 연습 좀 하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채가 손에서 노는 것 같고 스윙이 예전 같지 않아요. 이거 채를 바꿔야 될 때가 된 걸까요?
박 매니저님, 채 바꾸기 전에 그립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 그립이 번들번들하죠? 이건 이미 고무가 수명을 다해서 딱딱해진 거예요. 오늘 제가 그립 하나로 채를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드는 가성비 피팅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어쩐지 꽉 잡으려고 하니까 어깨에 힘만 잔뜩 들어가고 공이 중구난방으로 가더라고요.
그립이 미끄러우면 뇌에서 본능적으로 채를 놓치지 마! 라고 명령을 내려요. 그럼 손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팔과 어깨가 경직되면서 부드러운 스윙이 나오기 힘들어요. 그게 결국 비거리 손실이 나고 좋지 못한 스윙이 되는 거죠.
그럼 그냥 안 미끄러운 그립으로 갈아주세요.
안 돼요, 매니저님. 많은 분이 그립은 그냥 겉면만 안 미끄러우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립마다 무게가 다 다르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방금 무게가 다 다르다고 하셨는데 그립 무게가 스윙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나요?
엄청나죠? 이게 바로 카운터 밸런스의 원리인데요. 예를 들어 헤드 무게가 너무 무겁고 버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지금보다 더 무거운 그립을 끼우는 걸 추천드려요. 무게중심이 헤드에서 손바닥 쪽으로 당겨지면서 상대적으로 헤드가 가볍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헤드 무게가 너무 안 느껴져서 답답한 분들은요?
그럴 땐 반대로 더 가벼운 그립을 써서 무게중심을 헤드 끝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립 무게만 잘 조절해도 고가의 맞춤채를 쓰는 것 같은 밸런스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립의 중요성과 무게의 비밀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다음 챕터부터는 내 손에 딱 맞는 소재와 형태를 고르는 실전 가이드를 알려드릴 건데요. 나는 원리만 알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연습 가셔도 좋습니다.
에이, 그래도 내 손에 직접 닿는 건데 소재랑 모양까지 보셔야 완벽하죠. 바로 가시죠.
최피터님, 요즘은 쫀득한 엘라스토머 소재 그립이 대세잖아요. 근데 전통적인 일반 고무 그립도 여전히 많이 쓰시던데 두 종류가 각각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우선 일반 고무 그립은 내구성이 압도적이에요. 오래 써도 모양 변형이 적고 임팩트 시 손에 전해지는 느낌이 아주 정직합니다. 특히 스윙 스피드가 빠른 분들은 고무 그립 특유의 뒤틀림을 꽉 잡아주는 안정감을 선호하죠. 다만 엘라스토머 소재의 그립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미끄러운 그립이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엘라스토머는 어떤 분들께 추천하시나요?
엘라스토머는 쫀득한 그립감과 충격 흡수가 가장 큰 장점이에요. 악력이 약한 분들도 살짝만 잡아도 착 붙고 임팩트 시 손목이나 팔꿈치로 오는 진동을 잘 잡아주죠. 그래서 부드러운 그립감을 원하시거나 엘보 예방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추합니다. 그치만 부드러운 만큼 내구성은 일반 고무 그립에 비해서 약한 편입니다.
최피터님, 이걸 보니까 생긴 것도 조금씩 달라요. 이건 그냥 매끈한데 저건 뒤에 뭐가 튀어나와 있네요.
눈썰미 좋으시네요. 이게 바로 라운드 그립이랑 립 그립의 차이입니다. 우선 이 매끈한 라운드 그립은 어느 방향으로 잡아도 느낌이 똑같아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슬리브 조절형 드라이버나 페이스를 열고 쳐야 하는 웨지류에는 이 라운드 그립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뒤에 심지가 있는 이 그립은 누가 쓰면 좋은가요?
이건 잡았을 때 손가락 마디에 딱 걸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그립 잡는 법을 연습하거나 일정한 스윙 궤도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남성에 비해서 악력이 부족하다 보니 여성 그립은 립 그립의 종류가 더 많아요. 클럽이 손 안에서 노는 걸 방지해 주니까요.
아하, 어쩐지 제가 와이프 채 잡을 때마다 뭐가 걸린다 했어요. 그럼 저처럼 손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에게 좋은 그립도 있죠?
네, 그게 이 실그립이라는 거예요. 고무 사이에 실제 실이 박혀 있어서 수분을 흡수해 주거든요. 손에 땀이 유독 많거나 이슬이 맺힌 새벽 라운딩을 자주 가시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상대적으로 덜 미끄러워서 프로들도 많이 선호하죠.
와, 오늘 그립 하나로 스윙 밸런스부터 소재, 형태까지 정말 제대로 배웠습니다.
적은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피팅으로 그립 교체를 추천드려요. 고민하지 마시고 덕은동 러브골프로 오세요. 저희가 직접 다 체크해서 인생 그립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